오늘은 블럭아웃을 해보겠습니다. 블럭아웃이란 치아 사이에 홈을 메워준다는 개념입니다. 치주가 안 좋으신 분들의 경우 impression을 뜰 때 러버 인상재가 치아 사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뺄 때 딸려 나오면서 러버가 찢어지거나 인상을 다시 떠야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언더컷과 같이 걸리는 부분들을 사전에 막아준다고 보시면 되세요. 재료는 펠렛이나 왁스를 사용하는데 펠렛으로 메우면 종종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 병원은 유틸리티 왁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것은 사전에 잘라둔 것이고요. 원래는 이렇게 길게 생겼는데 이걸 조금씩 뜯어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아 사이에 잇몸이 내려와 있거나 틈이 있는 곳에 넣어주세요. 펠렛을 적셔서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는데 구강에서 하다 보면 손으로 하는 게 더 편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면 덴티폼에는 침이 없지만 실제 구강에서는 환자분들의 침 때문에 빠지기도 해서 손으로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틈이 많이 벌어져 있는 부분에 넣어주시고 꾹꾹 눌러서 넣어주세요. 하실 때 주의할 점은 너무 과하게 올려서 교합면 위로 올라오지 않게 해주셔야 한다는 건데요. 이유는 인상을 뜰 때 저희가 교합면이 필요한데 치아의 윗부분까지 올라오게 되면 교합면이 못 나오거든요. 그래서 교합 부분까지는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혹시나 올라올 것 같은 부분이 있으면 사전에 제거해 주세요. 꼼꼼히 언더컷이 될 만한 부분이나 마모가 들어가서 찢어질 것 같은 부분은 다 메워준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실제로는 비어있는 부분들까지 다 메워주시면 됩니다.